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컴퓨터 바탕화면 하단에 긴 바를 작업 표시줄이라고 하거든요. 이 작업 표시줄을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가 사용하지도 않는 쓸데없는 기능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오늘은 작업 표시줄을 신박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작업 표시줄입니다. 여기 시작 버튼이고 검색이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나열했죠. 오른쪽에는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접속하는 링크 네 개를 이렇게 나열했는데요. 작업 표시줄만 잘 정리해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먼저는 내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꼭 있어야 되는 것은 인터넷 웹브라우저, 저는 크롬 있어야 되고요. 노란 거, 파일 찾을 때 윈도우 탐색기라고 하죠. 그거 있어야 되고요. 엠에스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주로 사용하시나요? 뭐 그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피씨 카톡, 메모장, 또 영상 편집을 많이 하기 때문에 프리미어 이렇게 나열을 했는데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 시작 버튼으로 추가하려면 시작 버튼 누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세히 클릭하신 다음에 작업 표시줄 고정 딱 눌러보시죠. 이렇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작업 표시줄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 없다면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작업 표시줄의 제거 누르게 되면 프로그램이 삭제되는 게 아니라 아이콘만 지워집니다. 그래도 있죠? 이제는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보세요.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검색이 꼭 있으셔야 됩니다. 프로그램 찾을 때, 파일 찾을 때 필요한데요. 저는 검색을 검색 아이콘 표시만 나오게 했는데 이렇게 되신 분도 있더라고요. 여기 저 같은 경우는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아이콘만 표시하는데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검색에서 검색 아이콘 표시 눌러보세요. 그래도 검색 이렇게 동일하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 윈도우의 코타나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스마트폰에 삼성 빅스비, 애플 시리와 같은 건데요. 여기 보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작업 표시줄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코타나 버튼을 체크 풀어보시죠. 사용하지도 않을 건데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작업 보기가 있거든요. 작업 보기는요, 열려있는 프로그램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파워포인트 열고 크롬 열고 메모장 열어볼게요. 그러면 작업 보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럼 한눈에 볼 수 있죠? 이것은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작업 보기 기능은 이전에 나만 모르는 윈도우 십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으니까 영상 상단 I자 버튼을 누르셔서 좀 더 자세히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스씨 누르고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 피플 표시, 요 피플 요거 보이시나요? 이 기능도 전혀 쓰지 않죠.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 피플 표시 체크 풀어보시면 좀 더 작업 표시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터치 키보드 단추 표시, 이게 뭐냐면 이거죠. 여러분 컴퓨터가 터치가 지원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필요하겠지만 데스크탑들은 필요 없겠죠. 이 기능도 터치 키보드 단추 표시 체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Windows Ink 요거를 클릭해 볼까요? Windows Ink 클릭한 다음에 화이트보드를 클릭하시면 그림을 그리거나 노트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클릭한 다음에 전체 화면 캡처 누르시면 화면을 이렇게 캡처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윈도우 쉬프트 에스 단축키 전에 알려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필요 없으신 분들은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Windows Ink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들은 닫고요. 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도구 모음에서 링크를 클릭해 보세요. 자, 링크 여기 있죠? 근데 링크가 좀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모든 작업 표시줄 잠금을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자주 들어가는 사이트 네 개를 나열했는데요. 클릭하면 구글이 나오고요. 클릭하면 네이버 나오고, 또 클릭하면 에버노트가 나오고, 또 클릭하면 유튜브 나오고, 이렇게 네 가지를 설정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주소창에 보면 자물쇠 있죠. 얘를 밑에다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추가됐죠? 또 만약에 네이버를 많이 사용하세요? 네이버 앞에 자물쇠 있죠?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필요 없으면 삭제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 여러분들이 나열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인터넷 창을 열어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좀 정리해 볼까요? 이 안에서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요 링크라는 글자가 필요 없잖아요. 제목 표시 체크 풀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 글자가 필요 없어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텍스트 표시, 아이콘만 표시되기 때문에 헷갈리겠지만 자주 사용하다 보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거 일, 이, 삼, 사 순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유튜브, 그 다음에 네이버, 구글을 뒤로 갈까요? 에버노트, 구글 이렇게 나열했습니다. 여기 말고 링크 안에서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폴더 열기 하시게 되면 이 경로가 있어요. 즐겨찾기 폴더 안에 링크 폴더 안에 나열하시면 이렇게 쭉 나열이 됩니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도구 모음에서 주소를 클릭해 볼까요? 이 기능이 필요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인터넷 주소를 자주 입력하시는 분들은 이게 있으면 좋겠네요. 여기에 구글을 써볼까요? 구글. 그럼 바로 입력되죠. 그리고 아니면 여기 화살표 누르셔서 자주 사용하는 링크가 있죠? 여기 클릭하시면 또 되겠네요. 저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끝에 조금만 이 바가 있죠. 거기가 바탕화면 바로 가기예요. 그래서 이 창이 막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요 바탕화면 바를 누르시면 바탕화면 나오죠? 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모든 작업 표시줄 잠금이 해제됐습니다. 체크되어 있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작업표시줄 잠금을 풀어보세요. 그러면 이 작업 표시줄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위로, 오른쪽으로. 그래서 어떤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거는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잘못됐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고정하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잠금을 하시면 되겠죠. 뭐 화면 녹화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작업 표시줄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작업 표시줄을 클릭한 다음에 작업표시줄 설정을 클릭해서 데스크탑 모드에서 작업표시줄 자동 숨기기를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원래는 없어집니다. 어떨 때 나오냐면요. 마우스를 밑에 갖다 대셔야 작업 표시 나오고 다시 올려놓으면 사라집니다. 저는 숨김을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마음으로 컴퓨터를 좀 더 빠르게 활용하시려면 작업 표시줄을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눌러주시고요. 이천이십 년도 누나아이티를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